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희입니다. 자, 완뱅크, 오늘 완뱅크 조금 쉽게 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랄까요? 이론 자체를 여기서 우리가 뱅크샷을 치면 이 공이 이제 물론 이쪽에 있으면 좀 어렵겠죠. 이런 쪽에 있을 때 이 공을 친다. 그러면 여기서 각을 보셔야 돼요. 여기서 일반적인 이론은 뭐 여기서 친다 그래도 여기서는 괜찮네요. 근데 여기서는 조금 두껍게 치면 어렵기 때문에 요 뒤쪽, 어, 요 뒤쪽을 자신 있게, 여기서는 조금 세게 쳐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충돌이, 우리가 이 공을 치면서 충돌이 없어야 되겠죠. 충돌이 많으면 어떻게 되냐, 일적구를 맞자마자 튕기게 돼요. 탕 튕기, 튕기게 되니까 그러면 이쪽으로 오기가 어렵잖아요. 목적은 저 코너까지 가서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앞에서 맞으면 두껍게 맞을, 맞을 확률이 많고요. 요 뒤에서 맞아야 되는데, 그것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요 정도의 거리로 치다 보면 조금만 두꺼워도 어렵습니다. 분리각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이 가까이 들어가면, 이렇게 가까이 들어가면 내가 이렇게 쳐도 세게를 칠 수가 없으니, 세게 칠 수가 없으니까 충돌이 덜 하겠죠. 충돌이 덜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가까이 잡고 자신 있게 쳤는데 충돌이 많지 않으니까 코스를 이렇게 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근처에 오기가 너무 좋다는 거죠. 뭐 중요한 게 문제는 내가 거리를, 거리를 잘 치면 다 됩니다. 잘 치면 다 되지만 불리하고 유리하고 조금 더 우리가 현명하게 유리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요 정도의 거리로 치면 어, 잘 친 것 같은데 여기서 조금 부딪히면 이렇게 많이 튕겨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폼을 잡을 때, 아, 내가 저 공을 튕기고 싶으냐, 튀기고 싶지 않으냐, 어, 충돌 주고 싶지 않죠. 그러면 충돌 주고 싶지 않으면 여기 잡고 잘 치면 돼요. 무회전으로 아니면 회전을 줘도 얇게 맞으면 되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것도 충돌이 가죠. 그러니까 충돌이 가기가 너무 쉽다는 거죠. 뱅크샷을 칠 때는 이 힘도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쳐요. 근데 요건 잘 친 거고요. 조금 더 조건을 좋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두께가 어, 좀 잘못 맞았어요. 치다 보니까. 가까우면 세게가 일단 안 되죠. 그리고 가까우면 일적구하고 부딪힘이 어떻겠어요? 세지가 않아요. 세지가 않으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두껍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자 보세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우 잘못 맞았어. 좀 두꺼워, 두꺼워져 버렸어요. 그러면 천천히 치면 힘이 죽어요. 두꺼워져도. 그래서 어, 내가 맞히고 싶은 데가 좀 잘 맞으면 너무 좋지만 조금 잘못 맞았다. 그래도 이렇게 가까이 잡고 그대로 이렇게 누르면 조금 더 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맞으려고 하죠. 사실은 너무 두꺼웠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방법론에 있어서 내가 저 공을 어디를 칠 거냐. 어. 근데 거기를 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는 잴 때도 여기서 보는 거하고 조금 여기서는 불리해요. 이쪽에서 좀 봐주셔야 돼요. 이쪽에서 어 이게 어디쯤 맞아야 조, 좋을까? 여기서는 여기? 여기선 이 앞으로 맞겠죠. 자, 여기는 어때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뒤통수를 맞히는 거예요. 뒤통수를. 그리고 조금 더 자신 있게, 예, 공을. 그러면 오, 저것도 여기서 보니까 또 저거보다 더 깊이 쳐야 되겠는데요? 포인트를 보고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가까이 잡고 어, 그대로 얇게가 맞았네요. 그래서 공이 어디 있든 어, 이런 식으로 어, 공이 좀 깊지 않은데 그래도 어, 요거는 이제 회전 많이 안 줍니다. 어, 거의 무회전. 어, 그리고 공을 가까이 잡고 공을 자신 있게 갖다 대세요. 자신 있게.
예. 그러면 훨씬 더 유리하게 여러분들이 공을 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공이든지 내가 공을 칠 때 이 위에 있어도 상관없겠죠? 이렇게 있어도. 어때요? 칠 거 좀 애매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도 천천히 치는 것보다는 자신 있게 얇게 맞아도 뒤를, 뒤를 맞히니까 끌려도 저기서 안 먹는다는 거예요. 많이. 그러니까 훨씬 유리하게 공을 칠 수 있게 되는, 되는 거겠죠. 자, 가까이 잡고 어, 자신 있게 빵. 자, 이렇게 해서 타지 않아도, 어, 타지 않아도 되고 타도 되고. 왜? 거리가 멀잖아요. 물론 안 타서 무조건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어, 타도 되고 안 타도 되고, 어, 편하게 끌려도 여기서 옆에서 때리는 거기 때문에 안 끌려요. 어. 자, 이렇게 타도 상관없고 안 타도 상관없고. 어? 어, 안 맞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을 칠 때, 아, 이걸 잘 맞춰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내 목적에 따라서 이 거리가 되게 중요하다. 이 거리가. 어. 힘이 제하고의, 제하고의 충돌, 충돌의 문제인데 충돌이 주고 싶지 않다면 짧게 잡았을 때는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 어. 부딪힘을. 어. 여기서 이제 내가 어떤 거리를 잡고 치느냐가 굉장히 유리하고 또 불리할 수도 있고 모든 공에 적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충돌을 주고 싶지 않다. 그러면 짧게 잡고 치십시오. 이렇게 있는 공도 똑같죠. 우리가 이렇게 치니까 조금 두꺼우면 여기하고 부딪힘이 생겨요. 그래서 얇게 쳐야 돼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 잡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좀 두꺼워. 좀 두꺼우면 천천히 이렇게 치면 회전이 안 먹어요. 가까이 잡았기 때문에 힘이 없어요. 힘이. 어. 두꺼우면 이렇게 천천히 와서 맞는 거고, 얇으면 내가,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예요. 어차피 정확하게 쳐야 되지만 내가 치다 보면 조금 잘못 칠 수도 있는데, 또 두께를 잘못 맞출 수도 있는데, 속도를 약간 잘못 칠 수도 있는데, 그게 여기서는 예민하게 반응을 하지만 이렇게 가까이 갔을 때는 뭐 예민하게 반응할 게 없어요. 반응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얇으면 얇은 대로 내, 내게 조금 더 힘이 있어서 와서 맞고, 어? 천천히 쳤기 때문에 여기 오기에 최적화된 힘으로 쳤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약간 두꺼워, 약간 두꺼우면 제가 두껍게 맞았기 때문에 내게, 이건 너무 셌네요. 내게 힘이 없어요. 힘이 없으니까 어떨까요? 회전 다 주셔야 됩니다. 회전 다 주시고, 예. 그러면 오히려 잘못 칠 확률이 더 없다. 어, 잘 칠 확률이 더 많다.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어도 이걸 여기, 여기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게 힘이죠. 충돌의 힘. 여기서 회전 다 줬어요. 다 주고 천천히 쳤어요. 천천히. 그럼 여기서 회전을 먹질 않아요. 왜? 속도가 없지. 천천히 쳤지. 어? 안 맞아? 어. 그래서 자신 있게 쳐도 천천히가 됩니다. 자, 아주 세게는 아니고요. 자, 회전 많이 주고, 자, 이렇게 자신 있게 쳐도 천천히가 돼요. 그래서 어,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충돌이 필요 없다. 일단 천천히 치고 싶다. 그러면 짧게 잡고 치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어, 맞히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